뉴욕 목사회 정부회장에 김영환 목사와 김상태 목사가 뽑혔습니다. 이들은 기도와 사랑이 넘치는 화합의 단체로 이끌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지난 23일 목양장로교회에서 열린 뉴욕 한인 목사회 정기총회는 100명이 넘는 목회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차기 회장과 부회장 선거가 진행됐습니다. 뉴욕 효성교회 김영환 목사는 찬반 투표 없이 관례에 따라 부회장에서 회장으로 추대됐습니다. 김 목사는 말이 필요 없이 행동으로 보여드리겠다면서 회원 목사들을 잘 섬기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기도할 때 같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해서 뉴욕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고 뉴욕의 잘못된 모든 부분들을 다시 한번 목사회를 통해서 위상이 높여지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기도회가 필요하고요.
관심이 높았던 부회장 선거에서는 지난해 낙선의 고배를 마셨던 김상태 목사가 당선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김상태 목사는 총 투표자 115명 가운데 59표를 얻어 52표를 받은 오태환 목사를 근소한 차이로 이겼습니다. 김상태 목사는 51%의 찬성표로 힘겹게 과반수를 넘기고 당선됐습니다. 감사투표에서는 6명의 후보자 가운데 임재홍, 우병만, 박태규 목사 등 3명이 감사로 확정됐습니다. 직전 회장 이만우 목사는 이임사에서 지난 회기 동안 협력해 주신 모든 목사 회원들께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선거에 앞서 열린 예배에서 프라미스 교회 김남수 목사는 신구약 성경을 통틀어 최고의 리더십을 갖췄던 느헤미야와 같은 리더십을 발휘해 주길 기대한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목사회는 이날 6대 교협회장을 지냈던 신성국 목사의 소천 소식을 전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